이번에는 엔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 어, 게임을 가져왔습니다. 이제는 보니까 분석이 이제 한글로 되어 있기 때문에 더 쉽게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엔딩, 엔딩 게임만 보는 거기 때문에 초반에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게임 rating은 이천삼백이고 뭐 다 무난하게 뒀다고 합니다. 백은 흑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거는 엔딩에서 승부 갈린 게임이기 때문에 엔딩 게임만 보겠습니다. 거의 리뷰 시작. 네. 디포를 했거든요. 디포를 했고 이렇게 갖고, 요때는 무조건 씨포를 해야 됩니다. 씨포. 씨포는 아니면 엔에프쓰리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두니까 백은 폰을 방어하지만 이로 인해 포지션이 좁아진다고 이야기하고 있죠. 지금 영 점 영사로 거의 동등하게 돼버렸습니다. 이, 이 수 하나로. 이게 잘못된 수죠, 이게. 어쨌든 뭐 이것도 잘못된 거고, 그쵸? 디식스, 이식스로 비숍 열어야 되는데 이렇게 해버렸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것도 좋은 게 아니죠. 그냥 고정을 한다고 돼 하긴 한데 이런 것도, 이런 것도 좋은 게 아닙니다. 나이트부터 먼저 전개하는 게 좋죠, 오프닝에서는. 근데 이렇게 하니까 오히려 더 좋아집니다. 상대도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냥 에이식스 하는 게 좋고, 나이트 전개가 최선이죠. 지금 나이트 전개가 빨리 castling 해야 되는데 엔에프쓰리 나이트 전개하고 castling 하는 게 최선인데, 이런 거는 이런, 수, 이런 수들은 이제 결국 결과적으로는 이제 나쁜 수, 거의 나쁜 수에 해당됩니다. 이렇게 됐고, 이거는 그냥 비숍 피하는 거죠. 근데 피하려고 하니까 턴 낭비이기 때문에 교환해 버리는 거죠, 그냥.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하는 것은 이제 여러 번 말했, 말했듯이 어, 나이트와 교환할 생각을 갖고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이렇게 오는 것부터가 크게 좋은 게 아니고, 이건 당연히 비숍으로 잡아야 되겠죠. 그리고 비숍 전개했는데 이것도 나이트 전개 엔에프쓰리를 먼저 해, 해가지고 castling 해야 되는 거죠. 이것도 좋은 게 아닙니다. 지금 이런 수도 최선이라고 하는데 최선이라고 하긴 해서 해요, 이게. 왜냐하면은 이식스를 못하는 거, 못하게 만드는 거거든요. 이식스 하면 비숍 교환해버리기 때문에 어, 이식스를 못하는 거란 말이죠. 만약에 이식스 하면은 이렇게 해버리잖아요. 이렇게 된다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게 최선의 수라고 평가받았지만, 그쵸? 주교를 시작 위치에서 벗어나 발전시켜 발생한다고 이렇게 좋다고 하-, 평가하긴 했지만 이거는 이런 것보다는 엔에프 쓰리 이 정도가 좋습니다. 엔에프 쓰리 이 정도 좋죠. 이게 최종, 최고 좋은 겁니다. 거의 최고 좋은 거예요. 이렇게 한 것은 이제, 이제 룩으로 잡겠다는 뜻인 것 같아요. 자, 룩으로 잡겠다는 뜻인데 왕으로 잡는 게 최선이라고 합니다. 캐슬링, 캐슬링을 못하더라도 왕으로 잡는 게 최선이라고 합니다. 네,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잠깐만요. 이렇게 했을 때, 어, 그렇죠. 이렇게 됐고, 이 설명을 다 해주니까 이제 설명할 필요 따로 없겠네요. 지금 캐슬링을 해야 되죠. 이거는 뭐 아니죠. 캐슬링 해야 되죠. 그리고 이거는 이제 먼저 잡아버렸습니다. 비숍 잡는 게 더 좋긴 한데 이것도 동등한 거래라고 하고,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맞죠? 이건 좀 덜 좋은 것 같아요. 좋습니다. 평가받았지만 이런 거는 어쨌든 이렇게, 이렇게 했고 교환할 수도 있었지만 피했습니다. 이것도 아닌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아닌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이 조금, 조금 기본에 충실하지 못한 수들을 많이 두고 있어요. 지금 캐슬링 했고 반대로 캐슬링 했어요. 지금. 그쵸? 반대로 캐슬링하고 말았습니다. 나쁜 건 아닌데 양날의 검이죠. 지금 뭐 이렇게 뒀는데 뭐 이거는 좋은 수죠. 정확한 수입니다. 이거는 아주 정확한 수죠. 지금 이거는 알씨 원은 십 호 해가지고 이제 디스커버리 공격도 할 수 있고 묘한 공격 하시는 거. 그쵸. 십 호로 이것도, 이것도 크게 나쁜 수는 아닙니다. 십 호도. 하지만 더 좋은 거는 이제 하시버대로 엔디 투 이게 더 좋다고 하는데 이 정도는 뭐 그쵸, 이렇게 했고 여기서 굳이 알디 에잇을 할 이유가 없죠, 상대가. 그쵸? 그쵸? 알디에 열린 파일이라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닙니다. 지금 이건 생각도 안 하고 둔 거예요, 지금. 그쵸? 지금 discovery 공격이 걸리는데 이렇게 해버렸습니다. 그쵸? 이건 아주 나쁜 수죠. discovery 공격이 걸렸는데 이렇게 했죠. 여기서 엔디 투를 떴습니다. 엔디 투. 엔디 투는 뭐냐면은 이제 룩끼리 연계하기 위해서 백 rank를 강화하기 위해 이렇게 한 것 같아요. 근데 이거보다는 엔씨 쓰리가 더 좋다고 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공격만 생각하고 다른 건 생각하지 않은 blunder입니다. 그쵸? 이건 공격만 생각한 거예요. 수비를 해줘야 되는데 queenside castling 하게 되면 이제 B, B 요 자리가 왕이 있을 자리거든요. B rank가. 그리고 kingside castling은 G rank가 일반적으로 왕이 있을 자리인데 반드시 그렇게 지켜야 된다는 것은 아니지만 가장 이상적인 자리로 생각되죠. 어쨌든 이거는 이렇게 알리투라는 끔찍한 수를 두고 맙니다. 요때 어, 백은 어, 쉽게 이길 수 있는 찬스를 놓칩니다. 이길 수 있는 찬스를 놓쳐요. 그게 뭐냐면은 여왕으로 룩을 잡을 수 있죠. 에프에잇 룩 잡으면 체크죠. 그쵸? 여왕으로 에프에잇 룩을 잡으면 체크할 수 있었는데 이걸 왜 하지 못하고 이렇게 합니다. 이거 이길 수 있는 찬스를 놓쳤는데 왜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이거를 이렇게 할 수도 있는, 있었는데 이랬으면은 룩이 다시 돌아오거나 아니면 비숍으로 막거나 뭐 이래야 되거든요. 근데 뭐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덮어줬습니다. 공짜 룩인데 이건 완전 그쵸? 이렇게 뜨면서 그냥 어, 오히려 더 불리해지는 거죠. 조금 불리해졌습니다. 거의 이긴 게임인데 불리해졌죠, 이거. 그렇죠. 기회를 놓치고 있습니다. 포획 무료 루크 무료 룩을 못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이렇게 와버렸죠. 요때 discovery 공격을 해, 해버렸습니다. Discovery 공격. C takes 디 파이브. 근데 discovery 공격이 뭐 생각보다 위력은 없, 없, 없었던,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거 생각보다 위력이 없습니다. 그냥 큐에이 파이브가 뭐 최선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지금 큐에이 파이브 하고 나서 discovery 공격을 해야지 어 그게 효용이 있죠. 씨 세븐 폰이 약하니까. 그렇죠. 여왕이 큐에이, 큐에이 파이브 있다가 discovery 공격해야지 여왕이 피하면 체크메이트가 되는 거죠. Q takes 씨 세븐. 그렇죠. 이 상황에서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잠깐만요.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음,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했고 이렇게 못하잖아요. 그렇죠. 뭐 이런, 이런 식인데 어쨌든 이렇게 와가지고 해야지 이렇게 이렇게 못한단 말이에요. 어쨌든 이거는 의미가 없죠. 이렇게 하는 건 그냥 피하면 폰을 잡아버립니다. 뭐 이게 제일 최선이라고 하는데 뭐 그 여왕, 여왕을 교환하고 폰으로 잡고 이제는 뭐 거의 포크 걸었죠. 포크 최선입니다. 유일하게 좋은 수. 잡고 이러면서 더블 폰 만들고 재탈환했지만 더블 폰이죠. 이렇게 오고 이거는 뭐냐면은 이제 룩 하나 이탈해도 이제 이렇게 왕이 이 원 자리를 이제 컨트롤하기 때문에 되는 거죠. 룩 한 개 이탈해도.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온 겁니다. 이거는 뭐 다 교환하자는 뜻인데 교환하자는 뜻이죠. 근데 먼저 교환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후퇴, 후퇴해도 되는데 룩이 그죠? 룩이 후퇴해도 된다고 하죠.
이 세븐으로. 그런데 이렇게 잡아버렸고, 당연히 잡고, 이 강, 잡는 게 강제고, 이것도 룩이 피하거나 왕으로 지키거나, 그렇죠. 거기 흑은 이제 룩을 피하거나 아니면 왕이 디 세븐으로 와서 룩을 지키거나 이래야 되는데 먼저 잡아버렸습니다. 그러니까 킹이 공짜로 이동하는 거죠. 이렇게 잡으면, 잡으면 공짜로 이동하는 겁니다. 그렇죠. 강제긴 한데 공짜로 왕이 움직였습니다. 이게 좀 큰 차이거든요. 이런 게 엔딩에서는. 그렇죠. 이건, 이거는 도와주는 꼴입니다. 이거 잡아주고, 이것도 공짜로 룩이 오-, 잡은 거. 이것도 따지고 보면 공짜로 에이 원에 있는 룩이 온 거잖아요. 이렇게 공짜로 온 겁니다. 이거 강제긴 한데 도와주는 거, 거죠. 이건 또 공짜로 오게 만들었죠, 왕이. 그러니까 이게 바보 같은 짓 한 거죠. 지금 흑이 여기 있던 구석에 있던 룩이 다시 오게 만들, 공짜로 오게 만들어주고, 에이 원에 있던 룩이 그런 셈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되고, 그렇죠. 왕 위치가 더 좋아졌죠. 킹이, 백이. 그쪽에서 좀 막 여기서 좀 약간 이상하게 합니다. 엔딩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바로 이렇게 와야 되는데 이렇게 왔어요. 그치, 좀 덜 좋죠 지금. 이 점 일이었다 그러잖아요. 지금 게임이 동등에 가깝지만 백은 이 점 일이었다. 그렇죠. 여기까지는 이렇게 킹이 마지막 행에서 꺼내 엔드게임을 파동적으로 쓸 수 있다고 이렇게 해놨는데, 솔직히 최선을 왔고 요때 이렇게 이랬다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이게 유일한 수죠. 이게 만약에 이렇게 왔다면 왕이 이렇게 올 수도 있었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거는 이제 어쩔 수, 어쩔 수 없이 폰으로 지키는 수밖에 없는 거죠. 왕이 씨 쓰리 왔다면 이렇게 왕으로 지키면 되는 건데 이렇게 폰으로 지킬 수밖에 없게 된 거고, 이런 것도 다 뭐 이런 것도 올바른 아이디어가 아니라고 그렇죠. 이렇게 오는 게 올바른 아이디어. 이것도 조금 더 안 좋은 수도 있지만은 더 좋은 수도 있다. 이렇게 오는, 한 칸 오는 거. 이게 전부 다 엔딩, 엔딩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벌어지는 수들, 수들입니다. 이것도 그렇죠. 엔딩 공부 안 했기 때문에 이걸 모르는 거예요. 이거 올리, 올릴 필요가 없는데 이거는.
이건 진짜 치명적인 수죠. 그쵸. 비길 수 있었는데 비기는 엔딩이었는데 이렇게 해버리니까 공짜 폰을 주는 겁니다. 지금 치명적인 거예요. 공짜 폰입니다. 사실상 이 잡으면은 왕이 십팔 폰 잡는단 말이죠. 근데 그건 의미 없습니다. 이 잡으면, 잡는 순간에 통과폰이 돼버리잖아. 얘를 잡아도 소용없단 말이지. 그렇죠. 얘 잡아도 소용없어요 지금. 이때 어, 백이 또 이상하게 뜹니다. 바로 에이 식스를 해버렸어요. 이거는 그냥 A, 바로 에이 식스 해버리면 왕이 비 식스로 와가지고 좀 골치 아파집니다. 물론 유리한 거는 유리하긴 해, 해지는데 얘를 먼저 미끼로 던져야 되죠. 에이 포 폰을 에이 포 폰을 미끼로 던져줘야 됩니다. 그래야 왕이 B랭크로 못 가는 겁니다. 폰 때문에 이를 못 가잖아요. 폰 때문에 이를 못 가잖아요. 일로 갈 수 있지만. 그렇죠. 그렇게, 그렇게 됩니다. 여기서는 이렇게 해야 됩니다. 무조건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왕이 이렇게 못 가죠. 지금 이렇게도 못 갑니다. 그럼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하면 되죠. 이러면 보다 빠르게, 그렇죠. 이렇게 보다 빠르게 이제 여왕 승진이 쉽고 빠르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쉽게, 쉽고 빠르게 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해버리면 그게 엔딩의 기술이거든요. 이런, 이런 것들이. 근데 엔딩 기술이 지금 거의 안 돼 있죠. 백이랑 흑이랑 전부 다 둘 다 엔딩을 못하는 편입니다. 보니까 뭐 이거는 아, 이런 건 아니죠. 이건 아니, 이건, 이건 잡히잖아요. 왕한테. 물론 이렇게 해도 이길 수는 있습니다. 유리하거든요. 여전히. 하지만 수가 더 걸리는, 걸리는 거죠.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폰이 잡히는 거. 그렇죠. 결국에 폰이 잡히잖아. 그렇죠. 잡히니까 뭐 이렇게, 이렇게 진행됐는데 이거보다는 아까 전에 조금 전에 진행이 더 쉽죠? 잡고 요때 에이 포를 해줘야 됩니다. 에이 포. 에이 포 해줘야지 이렇게 못 갑니다. 그럼 이렇게 올 수밖에 없는데 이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만약에 뭐 이렇게 와도 이렇게 하면 되고, 그치? 이렇게 되는데 빠르게 메이트가 할 수 보니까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시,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해버렸어요. 이렇게 해버리니까 잡히죠. 근데 어차피 이건 이기는 게임입니다. 백이 좀 오래 걸, 조금 오래 걸린다는 것밖에 없지만 그게 왕이 먼저 이제 오니까 이제 다 잡아버리죠.
그렇죠? 이렇게 해가지고 통화폰 올리니까 이기는 거죠, 게임이죠, 이거는. 그렇죠? 이렇게 하니까 이기, 이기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상대가 이제 화가 나가지고 기권을 하고 나갔다고 하죠. 지금 흑이 어쨌든 여기서 게임이 끝나버렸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